난 요원 탁주.
난 요원 쪼꼬.
이곳은 태초마을.
태초마을이다.
태초마을 쪼꼬야.
우와.
오늘 우리의 미션은 이곳 포켓몬 세상에서 할 거야.
오호.
오늘 미션은 이 포켓몬 세상에 나타난 좀비 포켓몬들 소탕이야. 블루시티에 좀비 포켓몬들이 생겼다는 소식이 있어.
빨리 가야 되겠다.
오케이, 가자 바로.
가자!
가자. 여기 태초마을부터 블루시티까지는 꽤 멀거든?
그럼 오빠 우리 경찰차 타고 가?
그래서 이걸 타고 가면 좋겠지만 <laughs> 포켓몬 세상에서는 차가 아니라 이걸 타야지.
뭔데?
자, 쪼꼬 거. <laughs> 내 거. <laughs> 포켓몬 세상 하면 자전거지.
다리 아픈데.
어딜 차를 타려고 그래.
다리 아프다고.
원래 포켓몬에서는 자전거야. 우리 자전거 타야지. 쪼꼬랑 어울리는 빨간색 내가 준비했잖아. 나는 요원 탁주에 걸맞는 블랙. <laughs> 검정색 자전거. 그래? 쪼꼬야, 그럼 준비됐어?
아,
블루시티로 고! <laughs>
한참 걸리겠다.
오! 이제 보인다! 블루시티!
저기 보인다.
아, 블루시티. 완전 캄캄해져서 도착했어.
자전거 타고 오니까 그렇잖아.
<laughs>
차 타고 왔으면 금방 왔을 텐데.
그래도 포켓몬 세상은 자전거라고.
그래?
그럼 가자. 여기서부터 긴장해야 돼, 쪼꼬야.
여기서부터 좀비 나와?
좀비 포켓몬이 4마리라 그랬거든?
오, 그럼 오빠 먼저 가.
<laughs>
출발!
쪼꼬야, 장비 챙겨야지.
아하.
장비 챙겨왔지?
아.
그러면 딴딴딴딴딴딴. 오케이. 검을 들고 이제 좀비 포켓몬 만나면 바로 전투 들어간다.
아.
고!
가!
좀비 포켓몬들은 중요 시설에 있대.
어허.
그러면
중요시설이
저기 포켓마트?
저긴가 보다.
여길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가자! 오!
오, 벌써부터 보인다.
저기 보인다!
보여, 보여, 보여.
좀비 개굴닌자!
주차합시다.
좋아. 주차하고. 쪼꼬 준비됐어?
아,
첫 배틀이니까 쉽게 쉽게 가자고.
오빠가 먼저 가면 돼.
<laughs> 야! 오, 징그럽게 생겼어.
우와.
빠샤!
오!
우와!
오!
우와! 이거 접근하는 거 보소?
오, 장난 아니야. 겁나 빨라.
우와! 쪼꼬야, 얘 닌자야, 닌자. 개굴 닌자잖아.
우와.
차차차. 피해주고.
야!
오, 빠른 거 보소, 이 녀석.
야! 야!
오, 잘한다!
오! 야!
쪼꼬 잘한다!
우와!
자! 야, 1대2야. 우리 두 명이라고.
야, 야!
우와, 이 공격이 왜 이렇게 세?
되게 세! 와!
쪼꼬야, 체력 관리 잘해줘야 돼.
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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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와!
야!
오!
빠샤!
오!
빠샤! 빠샤!
오!
오, 나이스!
오! 오!
후, 잘했어, 쪼꼬.
오! 오! 오!
오, 공격력 엄청 세다, 쪼꼬야.
엄청 세!
너도 체력 많이 깎였지?
어.
그래도 뭐 첫 번째 전투 뭐 생각보다 쉽게 끝났어.
그럼 다음 대상자를 찾으러 고고!
가! 우리 요원한테는 뭐 포켓몬 센터
어? 포켓몬 센터!
여기 있겠는데? 뭐가 살짝 보이는데? 뭔가 살짝 보이는데 저기.
오, 빠밤.
어? 좀비 샤크니아다.
내려!
주차, 주차, 주차. 좀비 샤크니아.
빠밤.
요원 쪼꼬 간다.
출발!
Go! 좀비 샤크니아 들어와.
야!
우와! 우와, 얘 돌진한다, 돌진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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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파! 야, 아프다고!
야, 너는 왜 물에 있을 것이지?
아이고!
나와가지고 날아다녀? 빠샤! 쪼꼬야, 여기 블루시티라고 좀비들도 물 포켓몬들이네.
어, 그런가 보다.
개굴닌자도 그렇고 샤크니아도 그렇고.
아!
야!
아이고!
빠샤!
마샤!
빠샤! 빠샤! 오케이! 오!
뒤통수를 노리겠다!
빠샤!
빠야!
빠샤!
빠샤!
와, 공격력 다 세. 이빨 무서우니까 쪼꼬야 조심해.
아!
나 체력 좀 채우고.
빠샤! 빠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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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아파, 아파! 아프다고!
<laughs> 야!
야! 아, 나도 나 체력 챙겨줘야 돼.
야, 이제 그만 쓰러져. 쪼꼬야, 이제 내 차례. 나 체력 꽉 채웠어.
오.
어딜 대시를. 나이스!
와!
쪼꼬야, 우리 또 둘이 함께니까 한 명씩 싸우는 건 뭐 한 마리씩은 쉽지.
오!
자전거 다시.
자전거 타고.
생각보다 쉽게 두 마리째 제압했는데?
맞아!
우와, 그럼 세 마리는 저기 경찰서 아닐까 저기?
다음 어딜까? 어?
파란색 지붕?
그럴까? 가보자!
여경 누나가 있는 데인데 지금은 안 계실 거란 말이야. 여길 것 같아.
검을 들고. 오, 여기 진짜 뭐 움직이네.
오! 날개 핀다.
와!
오!
와, 쪼꼬야 내려, 내려. 와, 완전 비주얼 좀비 리자몽.
우와!
와!
날라온다, 날라온다.
뭐 이렇게 크기도 큰 것 같아.
와!
와, 쪼꼬야 조심해, 조심해. 와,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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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아파! 아파!
야!
야! 아프다고!
쪼꼬야 조심해.
우와! 우와!
체력 많이 깎이면 뒤로 빠졌다가 싸우고 그래.
오, 오, 나 갇힐 뻔했다.
빠샤!
오.
우와! 와, 이거 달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야샤! 좀비 리자몽! 야!
이야!
야!
이야!
오! 좀비 리자몽!
이야, 야!
이 녀석 공격력!
우와! 야! 안 돼!
빠샤!
잠깐만.
빠샤! 오, 잠깐만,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체력 관리 해줘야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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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우와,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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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오, 아, 이거 하늘을 나는 상대라 아까 애들보다 훨씬 까다롭네.
덤벼라!
쪼꼬야 이쪽으로 보내!
덤벼라!
야!
이야!
이쪽으로 보내!
내 맘대로 안 가네?
빠샤!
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우리.
마샤!
빠샤!
아우, 목 아파라.
<laughs>
마샤! 마샤!
야, 너 체력 많이 깎이지 않았니?
야, 목 아프다고!
좀비 리자몽!
야!
차! 좋아, 좋아. 살짝 뒤로 빠졌다가 살짝 뒤로 빠져서 배고픔 채우고 다시!
마샤! 오!
우린 둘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어, 쪼꼬야.
이야!
야, 좀비 리자몽 너는 혼자잖아.
우린 둘이라고!
우린 둘이야. 나이스!
왔어!
나이스! 어휴, 아니 좀비 리자몽.
오, 날라다니니까 더 힘들었어.
더 힘들어. 쪼꼬야, 왠지 가면 갈수록 힘들어지는 느낌인데?
다음은 뭘까?
이제 한 마리 남았잖아.
맞아.
우리가 세 마리를 제압하고 한 마리 남았단 말이야. 그러면 중요시설이라면, 그래, 블루시티 하면 블루체육관이지.
맞아!
그래, 블루체육관으로 가면 되겠다, 쪼꼬야.
가보자.
블루체육관이 여기서 우회전.
우회전. 두둔.
블루체육관에는 물 포켓몬 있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세 마리 중에 두 마리가 물 포켓몬이었어.
맞아.
여기다, 여기, 여기. 일단 입구에는 아무것도 없다.
주차를 해.
입구엔 없고 들어가 보자.
혹시 수영장에 있나?
블루체육관 하면, 쪼꼬야, 여기, 여기 상자.
어어어, 챙겨, 챙겨, 챙겨.
활하고 화살 챙기자. 오케이. 필요할지 몰라.
어?
쪼꼬야, 저기 문 틈 사이로. 오!
뭐가 넘실넘실대고 있다?
엄청 잠깐만 거대한 느낌인데? 좀비 갸라도스!
오!
우와, 엄청 커!
엄청 크다!
쟤 왜 여기 있는 거야? 우와.
수영장에서 놀고 있나봐.
노는 거 치곤 너무 무서운데? 쪼꼬야, 마지막이야.
어?
간다?
아?
야! 요원 출동!
출동!
이 녀석!
으아!
빠샤!
아야, 아빠!
빠샤! 오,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빠샤! 나이스! 우와! 우와! 뭐 이렇게 쏟아내는 거야?
빠샤! 빠샤!
빠샤!
으아!
좋아, 쪼꼬 공격할 때 내가, 야!
오! 오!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오, 뭐야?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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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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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야, 쪼꼬야!
빠샤!
나 체력 없어. 체력 없어.
빠샤!
차차차차차차차.
나처럼 숨어서 하라고.
나이스! 우와, 여기서 체력 관리 간다!
빠샤!
우와!
빠샤! 어, 아빠, 아빠!
받아라! 좋아!
받아라!
받아라!
아야!
나이스, 이때다!
받아라!
뒤통수를 노린다. 우와! 우와!
받아라!
피해주고, 나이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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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피해주고, 피해주고, 받아, 와!
받아라!
피해주고, 먹을 거 먹어주고, 쪼꼬 공격하고 있다.
받아라! 아야!
<laughs>
받아라! 아야, 아빠!
뒤통수! 와! 우와!
우와!
피해주고, 피해주고, 빠샤! 우와! 피해주고,
받아라! 우와, 오지마, 야.
끝날 때쯤 노리면, 이때!
체력 관리, 체력 관리.
나이스! 좋아. 내가 타이밍을 이제 알았어. 깐다! 나이스!
받아라! 우와!
뒤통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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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받아라! 오!
<laughs> 쪼꼬.
오! 오!
<laughs> 쪼꼬를 구해주자.
오, 아파! 아파!
쪼꼬를 구해주자.
아파!
야!
오!
좋아, 좋아. 쪼꼬야, 이제 나 쳐다봐, 얘. 나 쳐다봐. 차차. 어쌰! 우리가 각자.
빠샤!
좋아, 좋아. 다시 나도 뒤통수! 피해주고. 마지막에 다시! 우와, 오, 맞았다.
빠샤!
피해주고, 빠샤! 와!
빠샤!
얘도 패턴이 있어, 패턴이.
오! 빠샤! 오!
채워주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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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빠샤! 저 연속으로 다 맞으면 체력 금방 깎일 수도 있거든?
아파!
타타타타타 피해주고.
어,
아우, 하나 더 날라왔구나.
너무 맞았어.
피해주고.
받아라!
야!
뒤통수! 발사!
좋아, 좋아, 좋아.
아야! 아야!
빠샤!
아야, 아야, 아야.
<laughs> 빠샤! 오, 피해주고, 피해주고. 이때다!
받아라!
나이스!
아야! 오!
빠샤!
오!
피해주고. 야! 피해주고.
받아라! 받아라!
빠샤! 피해주고.
받아라! 아야! 아야!
빠샤! 오, 오, 안 돼, 안 돼.
아야! 아야! 아야!
<laughs>
받아라! 와!
덤벼! 나 여기 위로 올라왔다. 빠샤! 여기까지 닿니?
받아라!
빠샤! 좋아. 차, 차.
받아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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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프다고!
야! 오, 여기, 아, 여기도 공격하는구나, 너. 우와, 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우와, 우와, 이 녀석 보소.
받아라! 받아라!
빠샤!
아야!
우와! 우와! 우와!
받아라!
무자비한데, 이 녀석? 내려가자, 내려가자.
받아라!
쪼꼬야, 체력 얼마 안 남았어!
받아라!
좋아, 좋아!
아야!
좋아, 몰아치기! 몰아치기! 아, 차차차차차 피해주고.
받아라!
나이스!
받아라! 아야!
간다!
아파!
와, 피해주고, 피해주고.
받아라!
야!
받아라!
마무리다!
우와!
나이스! <laughs>
죽을 뻔했어.
쪼꼬야, 쓰러뜨렸어!
우와, 성공했어!
나이스! 아니, 좀비 갸라도스
엄청난 상대였어.
용급인데 이거 드래곤인 줄?
엄청난 상대였어.
와, 그래도 쪼꼬야, 요원 탁주
아? 요원 쪼꼬
미션
성공!
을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나이스! 야호, 쪼꼬야, 우리 또 둘이 뭉치면 못할 게 없어요.
우후! 아?
그럼 요원 탁주와 요원 쪼꼬의 다음 더 엄청난 미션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